사랑해, 사랑해요. 사랑해. 사랑해라. 우리 장원이도 사랑하고, 장원이도 사랑하고, 잘 만나주세요. 짝퉁 할게요. 짝퉁 짝타요. 즐거운 사랑이. 짝퉁 짝타요. 즐거운 사랑이. 짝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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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타요. 짝퉁 짝타요. 즐거운 짝퉁 짝타요. 즐거운 사랑이. 짝퉁 짝타요. 즐거운 사랑이. 밀려오는 밀려오는 파도 파도이 짝타요. 살아계신 하나님 마음에 오셔요. 어서 어서 오세요. 예수님 오세요. 계세요. 나의 왕. 우리 고백했어요, 우리 친구들. 자, 이번에는 콩콩콩콩콩콩콩. 줄 따라갑니다. 하나 더. 하나, 둘, 셋, 걸어가요. 하나님을 찬양해. 하나님이 창조하신 나의 몸과 영혼이 하나님이 기쁨되어 찬양하며 살아요. 빙글빙글빙글 빙글빙글 하나님을 찬양해. 흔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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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찬양해. 하나님이 창조하신 나의 몸과 영혼이 주의 자비가 비같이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나를 네.
돈도 넣었네? 어, 돈 필요한 친구. 오, 돈 좋아하는 친구가 많구나. 아, 우리 예고 친구들은 돈이 필요 없는 줄 알았더니 필요해요?
네.
어, 근데 점점 앞으로 오는 친구는 물건을 가져갈 수가 없거든요. 어, 손 내리세요. 그래, 이제 돈 필요한 거, 필요한 친구는 돈도 가지고. 아, 우리 동혁이가 이겼죠? 동혁이 반. 동혁이 반. 일어서. 동혁이 반. 우리 선생님께서 더 해주세요. 자기 반이 어느 반인지 잘 몰라요, 우리 친구들은. 자, 우리 꼬마 친구 동혁이 반. 우리 서 있는 친구 한 개씩 골라세요. 한 개만 골라세요. 선생님 도와주세요. 오, 우리 신혜가 신발을 골랐어요. 네. 자, 골라주세요. 뒤에 앉은 친구는, 아, 어, 조금만 기다려주고요. 네, 한 개씩만. 믿음 이 반에서 대표하는 한 명. 믿음 이 반. 와, 우리 두 친구가 먼저. 자, 이렇게 바꾸고요. 자, 우리 두 친구가 다시 한번 할 거예요. 자, 준비. 앉은 친구 준비. 초대교. 초대교회. 와! 일어서 이러세요. 자기가 가는 게 아니야. 어, 우리 자기 어, 가위바위보 잘. 자, 민준이 반. 아, 이쪽 반이에요? 아, 이쪽도 하겠어요. 자, 민준이가 일 번이에요. 자, 준비. 와, 우리 예림이. 자, 삼 번. 자, 우리 민준이 친구 반 나오세요. 민준이 반. 민준아, 고마워 하고 이제 고르는 거야.
고르세요. 원민이도 고르고.
어, 자기 반 아닌 사람 엉덩이 붙여야 돼. 옳지.